좋은 아침. 어? 가을이다? 저번 영상에 봄에 끝났는데 지금 가을이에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봄에 고대 열매를 심고 제 가을 마지막 수확 날까지 기다리기 좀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냥 무호흡으로 자고 일어나고 자고 일어나고 수확하고 자고 일어나고를 반복해서 지금 이렇게 가을까지 왔습니다. <laughs> 그 사이에 아니 막 계속 자고 일어나니까 호감도가 자꾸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호감도 그냥 계속 자고 일어났던 건 아니고 뭐 일어나서 호감도 좀 떨어진 애들 좀 복구해주고, 예, 그리고 뭐 없어요. 그거 말고 한 게 없는데. 아, 맞다 맞다. 또 이제 요리 재료들 좀 구해오고, 그러고 이제 제가 그동안 고대 열매를 많이 수확해놨습니다. 여기 고대 열매 상자 파란색이죠. 색깔 맞춤까지. 와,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 따라라라라 정리를 해놨어요. 전부 다 수확한 건 아니고 6일 뒤에 고대 열매 열려요. 그러면 26일 날 열리겠죠? 마지막 수확일. 마지막으로 딱 수확하고 이제 고대 열매 딱 파는 거지. 그래서 뭐 해야 되지? 그냥 진짜 여기 마지막 수확 날까지도 자고 일어나서 와, 다 수확했다 하고 그냥 팔면 영상 한 3분 나오나? 그동안 이거 합시다. 요리 재료를 저기 상자 안에다 그냥 다 넣어놨어요. 어딨냐? 여기 있다. 이거 맞나? 이렇게만 보면 그냥 뭐 대체 다 뭔 요리에 들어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이제 딱 보면 짜잔. 뭐 만들어야 되지? 일단 버섯구이를 만들어줍니다. 다음은 우럭튀김, 장어튀김, 매콤한 장어, 송어 스프, 붉은 정식. 그 다음에 여러분 준비하세요. 이제 업적 달성 뜹니다. 슈퍼 건강식하고 생선 슈튜 이거 하고 하면 뜹니다. 탁! 미식가 셰프. 와, 업적 달성. 어딨어? 여기 있다. 모든 요리 만들기. 미쳤죠? 내가 드디어 이걸 달성해보네. 난 이제 요리사야 그냥. 난 농부, 이제 농부도 직업이지만 이제 요리사도 직업이다. 그냥 만능임 나는 그냥. 전 만능이야. 맞다. 이제 그리고 이제 호감도 다 올리자. 알렉스는 뭐더라? 완벽한 아침.
구운 헤이즐넛. 그래, 핑크 케이크 주면 되겠다. 아, 나 왜 이렇게 말이 잘 안 나오지? 아씨, 오랜만에 말을 해서 그런가? 아, 나도 좀 자연스러운 말을 해야겠어. 평소 게임하는 것처럼. 어휴, 그래, 알렉스 안녕? 자, 선물. 왜 하트가 다 안 찰까? 뭐야? 아니, 이 집 다 어디 갔어? 어쩔 수 없다. 그러면 크로버스 기프트 선물. 오, 윌리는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었다. 아니, 여기 집 다 어디 갔어? 뭐야, 다 어디 갔었어? 섬에 갔나봐. 선물. 와, 이게 10하트가 안 돼. 선물. 됐다. 오늘 또 열심히 선물을 줬다. 이제 자야겠다. 여기 있을 거 다 안다고. 자, 선물. 감사합니다 하는데 호감도가 안 올랐어. 아저씨는 오르겠지? 10하트? 야, 됐다. 너 나랑 10하트 될 생각 없어? 아직은 좀 이르다. 너 잠깐만. 어이씨, 어딜 가 너. 선물 받아. 윌리 10하트 됐다. 자, 잡시다. 잡초가 퍼져서 농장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뭐라고? <laughs> 무슨 일이야 이게. 이제 곧 수확 날짜가 다가오는데 이런 천재지변이. 근데 사실 제가 계속 자고 일어나기 반복했을 때도 저런 거 많이 떠서 살펴봤는데, 아니 피해 입은 게 없던데? 근데 내가 잘 못 보는 건가? 뭐야, 있네? 여기 있는 스프링클러 어디가 <laughs> 사라져버렸어. 오늘 뭐 해야 되지 일단? 맞다, 오늘 선물 줘야 돼. 자, 선물. 오! 드디어 8하트 됐다. 어? 나 이거 오늘 안에 다 애들 하트 싹 다 찍는 거 아니야? 자, 오! 10하트 됐어. 크로버스랑. 너만 10하트 되면 돼, 빈센트. 부담 가질 필요 없어. 그냥 어디 갔냐? <laughs> 빈센트 어디 감?
뭐야, 있었네 여기? 내가 못 봤나? <laughs> 아니, 내가 이런 걸 잘 못 봐. 오, 시바트. 오, 나 다 채웠어. 호감도 싹 다 채웠어 애들. 이제 이러면 된 거 아니야? 이제 엔딩 조건 한 개 또 완성시켰습니다. 와, 미쳤다. 휴, 오늘 또 큰일 하나 한 건 했군. 그럼 자야겠어. 오늘 한 건 했으니까 잠이 솔솔 오네. 절대 빨리 수확하고 싶은 건 아닙니다. 정동석 파는 데는 없나? 흐흐흐. 아니, 정동석을 살 순 없나 봐. 자, 오늘 또 광산에 다녀옵시다. 정동석 얻으러 가야지. 아, 이 박물관을 내가 다 기증해야 된다니. 난 대체 이 마을에서 얼마나 큰 공을 세우고 있는 거지? 이 정도면 내가 마을 살렸어 그냥. 저 없었으면 이 마을. 고대열매는 내일 자랍니다. 예, 내일 자라니까 오늘 딱 정동석 깨주고 내일 이제 딱 수확해서, 아, 황금시계 어디에 만들지? 여기에 만들어야 되나? 아, 고민되네. 일단 이거부터 가자. 그래, 가자. 아, 아이씨, 뭔 뼈필이야. 제발. 아, 어? 아이 깜짝. 아, 제발. 뭔가 잘못됐다. 아, 안돼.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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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떴어, 떴어, 떴어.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뜨네? 딱 한 개 뜨네? 엘프 장신구 한 개 떴다. 와, 드디어 한 개 떴다. 나이스. 다음은, 자, 대리석만 뜨면 돼. 저는 크게 바라지 않습니다. <gasps> 미쳤다. <laughs> 아니, 이게 몇 번 갔다 이게 바로 뜨네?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laughs> 더 캐지 말걸 정동석. 와, 유물 3개만 더 찾으면 끝났어요. 박물관도 완성이 다 돼갑니다. 고대 열매 마지막 수확날입니다. 너무 기대된다. 왕, 왕. 야, 진짜 많다.
됐다. 하지만 아직 안 끝났습니다. 여기 온실에 있는 고대 열매를 마지막으로. 뭐야 뭐야 뭐야, 벌써 소지품이 다 찼다고? 아, 됐다. 정렬. 아, 와, 진짜 많다 고대 열매. 아니 그리고 제가 고급 비료를 심어서 그런지 금별이 진짜 압도적으로 많아. 자, 팔아볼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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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팝니다. 자, 그럼 팝니다. 가자. 2400만원. 아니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와, 아니 이래서 고대 열매 심는구나. 진짜 대부자가 돼버렸어. 항상 꿈꾸던. 아 그래. 아이 고대 열매 샀으면 그거 해야지. 그거 국룰이잖아. 여기 만들어야겠다. 야, 곡괭이질 부셔지는 거 아니야? 그런 건 아니구나. 와, 진짜 예쁘게 생겼다. 오벨리스크는 그럼 다음에 만들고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 바이바이.